한장 요약입니다. 롯데쇼핑은 국내 대형 유통기업으로 주력 사업은 백화점, 대형마트, 그리고 온라인 쇼핑몰 운영입니다. 최근 매출은 꾸준히 감소하는 추세로 2021년 15.6조에서 2024년 추정치 14.1조로 줄어들 예정입니다. 영업이익은 2023년 5,084억 원에서 2024년 5,397억 원으로 증가하며 영업이익률은 3.5%에서 3.8%로 개선될 전망입니다. 하지만 당기순이익은 2021년부터 지속적으로 적자를 기록하다가 2023년 흑자로 전환되었습니다. PSR 주가 매출 비율은 0.1로 낮은 수준을 유지하며 외국인 투자 비율은 8%입니다. 경쟁사인 이마트 1.9조, BGF리테일 1.8조 등과 비교해 시가총액 1.6조 원이 다소 낮은 수준입니다. 최근 5일간의 주가 흐름은 52,600원에서 55,000원으로 소폭 상승했으나 거래량은 크지 않았습니다. 주가 변동이 컸던 시점에는 비용 절감 및 구조조정 관련 뉴스가 주를 이뤘으며 투자자들의 기대가 반영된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시장 내 점유율과 영업이익 개선 추세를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으나 매출 감소와 높은 부채 비율은 여전히 부담 요인입니다.